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이 미한 무역 합의의 일환으로 대미 투자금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 지급하기로 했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관세 정책의 성과를 나열하며 일본과 한국 모두 서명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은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일본은 육천오백억 달러에 합의했다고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칠월 말 큰 틀의 합의 이후 투자금 집행 방식 등을 놓고 이견이 남아 최종 서명은 아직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대미 투자금 규모는 오천오백억 달러로 알려져 트럼프 대통령이 수치를 착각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번 발언은 각국에 부과한 상호관세에 대한 대대, 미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관세의 경제, 안보상 중요성을 부각하는 차원에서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오일에도 일본 오천오백억 달러, 한국 삼천오백억 달러 선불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